네, 오늘 그 비가 많이 오죠. 오늘하고 또 내일, 내일까지 비가 오는 것 같은데, 어, 계속 이제 비가 좀, 조금씩 이제 오면서 저 태풍의 영향력이 좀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무슨 메토 태풍이라나 타로 태풍이라나 뭐 태풍이라나, 우리나라는 이제 직접적인 피해가 아니라 그냥 비 정도만 오는데, 저 중국에는 벌써 이제 수십만 명이 대피할 정도로 태풍이 심하게 분다고 합니다. 근데 그 오늘 말씀에도 이제 광풍이 부는 게 나오는데, 오늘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이렇게 하시죠. 제자들 같은 경우 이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루 종일 일을 했잖아요. 그죠? 일을 하고 이제 퇴근 시간이 됐어요. 그래서 무리를 떠나 하던 일을 멈추고 나서 이제 업무로 만난 사람들과 작별을 하고 이제 그들만의, 제자들만의 시간이 온 것이죠. 여러분들도 우리들도 그렇죠. 우리가 여러 가지 일상 가운데 이렇게 바쁘게 일을 하다가 우리들도 이제 삶의 그런 그 노동이 끝나면은 고요한 시간 가운데로 이제 들어가는 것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그죠? 휴식들이 많이 필요하고 그런데, 어, 우리 같은 경우는 이제 지하철도 이용하고 버스도 이용하고 그 다음에 택시나 아니면 자가용을 이용해서 퇴근을 하지만, 오늘 보니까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조그만 어선이 그들의 교통수단이었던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다른 쪽으로 가는데 제자들의 심정은 어떨까요? 비록 지금 이제 노, 노를 저어야 되는 육체 노동이 시작되는 것이지만, 여러분, 어, 저 하루 종일 정신적인 노동에 시, 그 시달렸을 법한 제자들에게는 오히려 육체 노동이 쉬는 시간이 될 수가 있죠.
네.
저 사역하는 사역자들이잖아요. 베드로, 요한 이런 사람 사역자예요. 지금 이전까지는 노동자였지만 지금 사역자란 말이에요. 근데 저도 이제 사역을 해봐서 알지만은 차라리 뭔가 이렇게 육체적 노동을 하는 게 편하지, 하루 종일 이렇게 사무실에 앉아있고 이렇게 뭐 사람들 만나고 하면 굉장히 정신적인 그런 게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 그 지방에서 일 년 정도 사역을 하고 올라왔는데, 거기서 제가 만만하게 봤어요. 친구, 친구가 이제 전주에서 학교를 다녔던 친구가 있어가지고 두 시간이면 서울 왔다 갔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뭐 필요할 때 왔다 갔다 할 수 있다 했는데, 웬걸 제가 가보니까 서울 올라, 올라오기가 힘듭니다. 아침에 새벽 기도부터 해서, 어, 다 저녁에 또 기도, 기도회가 있어서 열 시 반, 열한 시에 집에 들어가면 어떻게 집에, 집에 가고 주일, 토, 월요일도 거의 쉬지 못했어요. 월요일도 거의 이제 그 기도회가 항상 있으니까. 물론 이제 쉬지만 쉬는 게 쉬는 게 아니죠. 예, 집에서 그냥 뭐 잠자거나 아니면 잠깐 이제 드라이브 정도 할 수 있을까. 서울에 올라오기는 너무나 힘들더라고요. 토요일 날 서울 올라오려고 하니까, 아니 주일 날 서울 올라오려고 하니까 주일은 피크더라고요. 차가 엄청 밀려서 네 시간, 다섯 시간 걸리는데, 하, 제가 거기서 우울증에 걸릴 뻔했습니다. 예. 여기 더 이상 있으면 안 되겠다 라는 생각도 들 정도로, 그 이게 정신적인 그런 압박이 큰 거거든요. 왜냐면 주변에 아는 사람들도 없지, 일로 만나는 사람들이나 이렇게 그 사-, 사역이긴 하지만 그것도 저에게 있어서는 어쩌면 일종의 일이잖아요, 그죠? 근데 이게 주변에 좀 아는 사람도 있고 친구도 있고 하면은 좀 그렇게 풀릴 건데 그렇게 안 풀리는 것이 정말 아 이게 쉽지 않구나. 그때 그 제가 무슨 생각을 했냐면 선교사님들이 진짜 힘들겠다 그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아예 아는 사람 전혀 없고 문화도 다르고 언어까지 다른데, 그래서 예전에 제가 책을 보다가 무슨, 무슨 책을 봤냐면 보통 이제 부부가 겨, 그 부부가 결혼을 하고 이제 아내가 아, 아내나 남편이 죽는 것을 그때 이제 굉장한 충격에 휩싸이는데 그걸 이제 백으로 놓고 봤을 때 굉장히 이제 백이라고 하면 이제 거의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는 거라고 하는데 이제 백 정도에 놓고 봤을 때 그걸 수치를 쟀대요. 근데 선교사님의 수치가 사백 정도가 나온답니다. 그러니까 일 년 차, 이 년 차, 삼 년 차 이 정도 돼서 초기에 스트레스 받는 스트레스가 그러니까 아내나 남편이 죽었을 때 받는 스트레스 네 배 정도. 그러니까 가족들 다 막 죽고 자녀도 죽고 아내도 죽고 막 자기 주변에 있는 사람 모두 죽었을 때 받을 수 있는 그 정도의 스트레스를 그 몇 년에 걸쳐, 걸쳐서 받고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엄청난 스트레스가 밀려오는 거죠. 선교사님들도 처음에 갈 때는 그런 걸 모르고 가시잖아요. 근데 그런 거라는 걸 보면서 아 내가 저도 거기에서 지방에 있을 때 저 혼자 있다 보니까 꽤 스트레스가 되었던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이제 서울에 오니까 오히려 좀 그래도 가족도 있고 친구도 있고, 뭐 친구를 제가 자주 만나서가 아니라 같은 지역에 있다는 것만 해도 안정감이죠. <laughs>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정신적인 노동에 휩싸였을 때 오히려 여러분 노를 젓는 거는 뭐가 돼요? 휘트니스 정도죠. 그냥 이렇게 <laughs> 그냥 이렇게 그 가서 휘트니스 가서 그냥 몸 푸는 정도, 그 정도가 생각될 수가 있죠. 이렇게 오히려 이제 지금 자기들에게는 편한 시간이에요. 하루 종일 이제 정신노동이 끝나고 이제 수평선을 바라보면서 노를 젓는 그들의 마음으로 그냥 그 자기의 그 잔잔한 물결 소리만 이제 그 사이로 들려올 정도죠. 그냥 밤이 이제 어둑어둑해지고 그럼 굉장히 평안한 고요함 가운데서 노를 젓고 있, 있을 거란 말이죠. 저도 굉장히 바다를 좋아해요. 그래서 저는 그 언젠가 모든 그런 사역을 놓게 되고 제 모든 일을 놓게 되었을 때 저는 좀 약간 조기 은퇴를 하고 싶은데 <laughs> 그렇게 하고 나서 이제 이제 바닷가, 특히 바다를 너무 좋아해서 제주도에 가서 살고 싶어요. 그래서 제주도의 고요한, 고요한 바닷가에서 묵상을 하면서 남은 여생을 나중에 보내고 싶다라는 게 제 소원 중 하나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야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저도 저는 원래 그런 좀 안빈낙도하는 사람을 굉장히 좋아했기 때문에 예전에 어렸을 때 무슨 생각을 했냐면 섬을 한 개 사서 돈을 많이 벌어갖고 섬을 한 개 사서 섬에서 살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좀 선량하고 좋은 사람들, 착한 사람들 있잖아요. 하나님 잘 믿고 이런 사람들만 좀 한 몇십 명 아니면 몇백 명 모아서 그 사람들끼리만 자급자족하면서 사는 그 왕국 같은데 이 하나님의 왕국을 한번 건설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어렸을 때 해봤어요. <laughs> 근데 제가 자라면서 무슨 생각, 청년 때 무슨 생각을 했냐면 아 이거는 내 진짜 내 꿈일 뿐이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아니겠구나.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들만의 왕국을 원하시지 않으시죠. 이 세상에 편만하여서 하나님을 전하는, 증거하는 삶을 원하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더욱더 우리들 물론 시골에 들어가서 사역하셔야 되는 분들이 많이 필요하긴 하겠지만 도시 가운데서 더욱더 사람이 많이 몰-, 몰려있고 밀집된 지역에 들어가서 사역해야 될 사람들이 있구나. 그리고 그런 것들을 우리들이 추구할 수밖에 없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곳에 사람들이 많다면 그렇게 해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선교에 가도 선교지에서 선교, 선교, 전략적 선교를 이제 많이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근데 선교를 그냥 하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아니라 보통 도시에 들어가라고 얘기합니다. 도시에 들어가서 선교를 해야 거기에는 도시는 어떻게 돼요? 많은 지방에 있는 사람들이 올라와서 그곳에 거주, 거류를 하기 때문에 내가 한 민족을 들어가서 선교를 하면 한 민족만 선교를 하는 것이지만 도시에서 선교를 했을 때는 여러 민족을 만날 수가 있죠. 그러면 이제 여러 민족에게 복음을 증거하기 시작하면 그 한 명이 제대로 믿게 되면 그 사람이 들어가서 그 민족을 전, 전, 전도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전도 훈련할 때 보통 이제 도시에서 성, 훈련을 해야 될 것들을 많이 요즘은 이렇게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 어, 아무튼 이렇게 그 제가 어디까지 얘기하다가 이렇게 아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이렇게 평안한 이제 고요한 바닷가의 삶을 살고 싶어하는 사람인데 이런 바닷가에 오늘 보니까 고요하고 이렇게 평안한 바닷가면 좋겠는데 오늘 바닷가는 어떻게 해요? 큰 광풍이 불기 시작합니다. 바다, 바람이 삽시간에 물결을 거칠게 만들죠. 갈릴리 호수라는 곳이 가끔 이제 광풍이 불거든요. 그래서 파도가 일-, 있는데 큰 파도가 일기도 합니다. 그것이 왜 그러냐면 이제 그 갈릴리 호수가 실제로는 이제 그 바다가 아니라 호수죠, 그죠? 이 사람들은 이제 바다라고 생각하는데 그 기를 수 있는 이유가 길이가 꽤 길어요. 이십몇 킬로, 이쪽은 이십몇 킬로 되고 이쪽으로는 이제 십몇 킬로 정도 되는 음, 넓은 호수죠, 굉장히. 그러다 보니까 이제 거의 바다의 이미지와 비슷한데 문제는 여기가 또 이게 원래 해수면보다 이백 미터 정도가 낮아요. 그러니까 그쪽 지역이. 그리고 조금만 내려가면 사해가 있잖아요. 사해는 전 세계에서 가장 낮은 바다라고 그러죠. 물, 물 수위가. 그쪽에만 고립되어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바다가 이만큼이라면 거기는 이렇게 쭉 더 바다가 낮, 낮은 거예요. 호수도 낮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그쪽이 지형상으로도 낮고 주변은 이제 산악지형이 되다 보니까 위에 있던 이제 협곡을 따라서 차가운 바람들이 싹 내려가기 시작합니다. 근데 산과 산 사이에 이제 협곡으로 내려가기 시작하면 바다가 세질 수가 있겠죠, 굉장히. 우리나라도 보면은 이제 저기 질, 진도, 완도 그쪽에 있는 거, 이, 그쪽에서 이순신이 울돌목에서 어떻게 했어요? 그 바람이 엄청나게 그쪽으로 불어오기 때문에 파도가 싹 몰리는 현상이 일어나죠, 그 지역도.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그것을 이용해서 불과 열세 척의 배로 사백 척 되는 배를, 삼백삼십삼 척인가 아무튼 삼백여 척 되는 배들을 다 대부분을 파괴할 수 있는 엄청난, 그죠? 백오십 명밖에 안 남은 병사로 수만 병사를 상대했던 세계 사 대 해전 중에 한 개거든, 그게. 그것이 뭘 이용한 거예요? 바람과 물살을 이용한 거잖아요. 그죠? 근데 이게 여기가 지금 그런 비슷한 어떠한 특성이 있죠. 협곡을 따라서 차가운 바람이 내려가면서 바다에 있는 가-, 따뜻한 바람으로 만나면서 갑자기 돌풍이 되기 시작합니다. 그것이 지금 그, 그 사건을 지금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큰 광풍이 일어나는데, 여러분 이렇게 보면은 어떤가요? 우리들의 삶에도 이런 광풍들이 불 때가 있어요. 네, 이게 이, 이 말씀들을 보면서 여러분 그런 거 느끼시나요? 아, 내 인생도 이런 광풍이 불 때가 있네. 예수님과 동, 동행을 하면 제자들도 예수님과 함께 배를 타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광풍이 찾아왔거든요. 근데 우리들의 인생에도 예수님과 동행하면 광풍이 좀 안 불었으면 좋겠어요. 안전하고 평안해, 내 인생 평안해. 그래서 굉장히 그랬으면 좋겠는데 내 인생 광풍 불고 어? 정말 이렇게 굉장히 파란만장한 인생을 살게 될 때 여러분 어떠신가요? 저는 인생을 살아오면서 제가 쭉 가끔 한 번씩 회상을 한번 해, 해보는데 제 인생은 파란만장했거든요. 여러분, 여러분들 어떠하시, 어떠하신가요? 여러분의 인생도 파란만장했나요? 저는 그 대한민국에서 거의 가장 가난한 집안에서 살아봤고 그런, 어, 달동네와 무허가 건물과, 어, 산사태가 날지도 모른다고 구, 그, 구청에선가 연락 오는 집, 여러분 그런 데서 살아봤고 가장 가난한 형편에 떨어져 봤고, 또한 하나님께서 어쩔 땐 세우셨다가 또한 어쩔 때 군대도 저는 가장 험악한 군대에도 들어가 봤고, 인생이 굉장히 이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파란만장한 인생들. 여러분의 인생은 어떤가요? 예수님과 동행함에도 불구하고 이런 인생들을 우리들이 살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럴 때 보면 요셉이나 다니엘, 다니엘과 다윗 같은 사람도 심지어 예수님께 굉장히 하나님 앞에 굉장히 순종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인생은 광풍도 이런 광풍이 없다 싶을 정도의 큰 광풍이 불었죠. 이렇게 광풍을 만날 때 내 신앙이 어떤지를 정확히 보게 돼요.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어떤가요? 광풍이 불기 시작하면 많은 사람들이 낭망하고 포기하고 그래서 내가 손을 놓아버리고 싶고 또한 때로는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하죠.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이런 광풍이 불 때 오히려 신앙의 견고함을 가지게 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성경에서 무엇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들에게 이러한 광풍이 불 때 우리들의 신앙을 묻고자 하는 것이죠. 제자들이 이렇게 광풍을 만났을 때 오늘 보시면 말씀에, 오늘 말씀에 보시면 이제 스스로 문제를 해결해 보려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이들 중에는 물론 노련한 어부들 있죠. 베드로, 안드레, 야, 야고보, 요한 같은 사람들은 굉장히 노련한 어부였습니다. 지금 서른 몇 살 정도 되는 사람들일 거잖아요. 요, 요한 정도만 나이가 좀 상당히 어리고 나머지는 어느 정도 되지 않았을까라고 추정을 하는데, 이렇게 노래하는 어부들이 있으니까 노를, 여러분 그 상황을 생각해보세요. 광풍을 만났을 때 자기는 그래도 어부란 말이죠. 그래서 어떻게 할까요? 제자들이 열두 제자들이 타 있을 때 야 빨리 물 퍼부어! 바깥으로 막 퍼붓고 있는 애들이 이렇게 있고 막 노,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은 막 한 명은 키 잡고 키를 흔들어 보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노를 저으면서 어떻게든 배를 안정시키기 위해서 그 막 굉장히 분주한 모습들이 여러분 상상이 가시나요? 여러분 어떻게 되나요? 우리들의 일생, 일상 가운데도 여러 가지 어려움이 찾아오면 여러분 우리들은 막 굉장히 분주하기 시작해요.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막 여러 가지 노력을 한다는 것이죠. 근데 제자들의 모습은 이렇게 막 굉장히 그런 침몰할 상황에 오는 데서 분주한 모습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물은 계속 차서 이제 배가 침몰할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여러분 상황이 내 생각대로 잘 수습이 되지 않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이 와중에서도 옆을 살짝 봤더니 그때서야 예수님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제자들은. 옆에 보니까 예수님은 너무나도 태평하게 주무시고 계셔요. 여러분 이 상황들을 한번 보시면 완전히 이거 코미디 레전드죠. 완전히. 여기서는 막 물 퍼붓고 있고 한 명은 한 명은 키 잡고 막 이렇게 하고 있고 막 노젓는데 예수님이 지금 옆에서 막 자고 있어. 막 이렇게. 하, 여러분 이쯤 되면 참 제자들이 어떤 기분이 들까요? 예수님을 보면서 주님, 저희들이 죽게 된 걸 돌아보지 않으십니까? 어찌 보면 이게 굉장히 예수님에 대해서 원망스러운 말일 수가 있죠. 아니 어떻게 이 상황에서 당신은 평안하십니까? 우리는 이렇게 고통스러워하는. 여러분 우리들도 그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늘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우리들이 고백하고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왕이십니다. 주인이십니다. 오늘도 찬양 드리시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함께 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찬양을 드릴 수 있지만 우리들 어떻게 해요? 그러나 우리들의 광풍이 찾아올 때 우리들은 꼭 주님이 계신지 않은 것처럼 생각이 될 수 있죠. 어쩔 때는 우리들이, 우리들이 가진 지식과 능력과 힘, 돈, 내가 가진 모든 것을 총동원해서 분주하게 움직여 봅니다. 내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내가 노력을 해봅니다. 그런데 그것이 녹록치가 않아요. 나는 계속 인생은 침몰하는 것 같고 점점 그 어둠의 구렁텅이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나에게 관심 없으신 것 같아요. 주님, 저는 예배드리는 예배자입니다. 주님, 저의 삶을 인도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라고 외치고 외치고 살아가는데 이상하게 내 일은 풀리지 않는 것 같아요. 이런 일들이 찾아올 때 우리들이 어떻게 하냐는 것이죠. 제자들의 믿음의 실체가 이 정도였어요. 제자들도 예수님의 그 예수님의 직속 제자들, 사도들이라고 얘기하지만 이들의 믿음의 모습은 어떠한가요? 결국에는 예수님 앞에 당신은 우리들의 죽, 죽어가는 걸 돌아보지 않으십니까? 이것이 그들의 신앙이었어요.
어려움이 타 찾아오면 결국 두려움에 휩싸이고 해결해보려고 분주하게 움직이지만 결국 침몰 위기를 만날 때 우리들이 이렇게 반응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어떻게 말씀하실까요? 우리들에게 믿음을 물으시는 거예요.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여러분, 이 말씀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우리들에게 동일한 말씀이 주어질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을 때 우리들의 믿음을 보시면서 주님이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어찌하여 너희들에게 이렇게 믿음이 없느냐? 제자들이 두려워하는 이유가 뭐라는 거예요? 제자들이 두려워하는 이유는 단지 광풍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들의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거예요. 그들에게 믿음이 없다는 거예요. 내가 현실에 걱정이 많고 미래가 두렵습니까? 여러 가지 우리들에게 왜 두려움들이 밀려옵니까? 그것이 우리들의 지금 처한 상황의 문제입니까? 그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너희들의 믿음이 없다고 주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 곁에 늘 하나님께서 동행하시고 임마누엘이라고 얘기하잖아요. 늘 함께 하신 하나님, 임마누엘 하나님. 그런데 그 하나님 앞에서 늘 우리들은 불안해하고 두려워합니다. 하나님 때때로 우리들의 믿음을 시, 시험하시죠. 그래서 인생에서 광풍을 만날 때 과연 너는 요동하는 인생을 살고 있는가? 아니면 요동하지 않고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있는가? 여러분, 우리들의 인생은 얼마나 쉽게 갈대와 같이 상황에 따라서 움직입니까? 내 상황이 좀 안 좋으면 그것에 따라서 반응하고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누가 나에게 상처 주는 말을 하고 나에게 고통을 주기 시작하면 도, 동일하게 그 사람은 대적하고 상처 주는 말을 하기 쉽사, 쉽습니다. 우리들에게 여러 가지 안 좋은 상황들이 떨어져서 내가 실직을 하고 내 가정이 어려워진다면 내가 하나님을 원망해도 쉽고 여러 가지 일들로 인해서 내가 하나님을, 하나님께 예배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때로는 그래서 이것에 너무나 집중한 나머지 내 삶이 분주해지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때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어찌하여 너희들이 두려워하느냐? 어찌하여 너희들이 믿음이 없느냐? 우리들은 모든 상황이 너머에 계신 지존자 하나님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그래서 깨어 일어나셔서 오늘 보면 이제 제자들의 기도에 응답하셔서, 우리들 기도에 응답하시는 분이죠. 그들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셔서 어떻게 하셔요? 하나님, 예수님이 한마디 말씀하시죠. 잠잠하라, 고요하라. 여러분, 예수님의 한마디의 말씀만을 선포하였을 때 보면 어떻게 해요? 자연 모든 만물이 복종하는, 순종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인생 광풍 속에서 필요한 것이 도대체 무엇입니까? 여러분 인생에 뭐가 필요해요? 여러 가지 어려움과 위기가 올 때 내 인생이 풀리지 않는 것 같을 때 내, 나에게 뭐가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 처세술, 어떤 사람들은 재정적 풍요와 인맥과 지식과 능력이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그것이 필요한 것입니까? 내가 이것들로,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해서 내가 처세술을 통해서, 내가 내 재정적인 어떤 필요를 통해서 내가 열심히 뭔가를 해봐서 내 모든 문제들을 해결해 보려고 노력을 하지만 여러분, 이것으로 내가 분주해질 수 있지만 이렇게 모든 노력들을 동원해서 노를 젓고 물을 퍼내고 내가 키를 잡고 휘둘러 보지만 그러나 결국에는 이렇게 열심히 노력했으나 그 배는 침몰하기 일보 직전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이런 다양한 세상적인 방법을 동원하는 동안 우리들은 내 배에 타고 계신 예수님을 잊기가 쉽습니다. 주님께서는 늘 나의 배에 타고 계실, 내가 배에 탈 때부터 주님은 내 옆에 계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그것에 집중하지 못했습니다. 제자들은 지금의 상황에 집중해서 이 풍랑을 막게 하는 것에, 멎게 하는 것에, 그래서 그것에 자기의 모든 수단과 방법을 총동원하는 것에 분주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내 배에 계셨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인생은 어떠합니까? 내가 여러 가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분주할 수가 있어요. 내가 돈이 없기 때문에 주님, 내가 돈이 없어서 당장 돈을 벌어야 합니다. 내가 그래서 주일에 성수할 수가 없습니다. 주님, 당장 내 애, 아이가 지금 아픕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것을 해결하지 않고는 다른 것을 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 가지 문제에 분주해질 수 있지만 정작 우리들은 내 인생의 배 가운데 계신 예수님을 보지 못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 우리들의 인생에 광풍이 불고 있습니까? 아니면 여러분의 인생의 광풍이 또 불어올까 두렵습니까? 근데 우리들에게, 이때 우리들에게 중요한 사실은 내 어떠한 수단과 방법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분주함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나에게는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한마디의 말씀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 말씀이 있을 때 우리들의 문제가 해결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때로는 물론 하나님이 주무시는 것처럼 보이죠. 때로는 내 문제가 해결되지 않을 것처럼 보입니다. 내 상황은 그대로이고 아무것도 나에게 없는 것 같아요. 그러나 확실한 것이죠. 그것은 내 인생의 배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금 타 계시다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들의 안정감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안정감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에게 안정감을 주는 게 뭐, 무엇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자신들의 어떠한 직업, 그리고 내 통장의 잔고, 이런 것들에 안정감을 둡니다. 우리나라의 많은 사람들이 저희 이제 화실을 이제 철민이 형제와 같이 이렇게 운영을 하다 보니까 어떤 것들이 보여요. 이렇게 사람들이 아 정말 임대 사업을 하고 이런 사람들, 임대업을 하고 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정말 가만히 있어도 저렇게 소득들을 가질 수 있고, 그래서 저걸로 심지어 어제도 이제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제 어 친구가 이제 어떻게 유학도 가고 하나 했는데 부모님이 이제 어느 정도 재산이 있어가지고 이제 임대를 통해서 이제 돈이 수익이 있으니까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나, 나는 그것만으로 그냥 내게 부모가 돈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내가 얼마 전에 또 이제 화실에 이제 수업을 하러 온 분 중에서 어떤 분이 이제 지방에 부산에 사는데 트리플 역세권에 있는 그 주상복합 건물에 살더라고요. 보니까 주소를 보니까. 근데 그런 곳에서 이제 자유 뭐 바모스 그림 배우러 잠깐 미국에 갔다 올까 이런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볼 정도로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이제 어느 정도의 돈을 쓸 수 있는 사람. 사업체가 부산에도 있고 서울에도 있고 아직 결혼도 안 한 분 같은데 여, 여자인데 그런 분들을 보면서 이게 아, 정말 그렇게 상황이 넉넉할 수가 있죠. 그런데 그런 것들에 우리들이 안정감을 둘 수가 있습니까? 문제는 우리들의 인생에 더 큰 광풍이 불어오면, 불어오면 그것마저도 우리들에게 안정감이 되지 못한다는 거예요. 우리들의 돈을 불어버리면 어떡하겠어요? 내 집들을 다 불어버리면 어떡하겠어요? 요, 그, 욥은 그걸 겪어봤죠. 자, 재산을 다 불어버렸고 자녀까지 다 불어버렸습니다. 아내도 떠났어요. 여러분, 모든 상황에서 우리가 어떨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들의 안정감은, 우리들의 안정감은 오직 주님께 두지 않고서는, 우리들에게 다른 것에 두고서는 결코 우리들이 살아갈 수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태풍이 불어도 고요한 곳이 있다는 것을 아십니까? 지금도 저기 그래서 태풍이 불어오고 있다고 하지만 그런 태풍이 불어도 고요한 곳이 있어요. 태풍의 가장 중심부는 그 주변이 아무리 태풍이 강해도 아주 강한 태풍들이 불어도 그 중심부는 굉장히 고요합니다. 우리들의 상황이, 내 주변의 상황들이 굉장히 태풍이 불어치는 것 같아도 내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다면 우리들의 상황은 얼마든지 고요할 수 있어요. 내 중심에 무엇이 있냐는 거예요. 내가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있느냐, 아니면 내 주변에 있는 상황만을 보고 있느냐. 상황만을 보면 우리는 언제나 광풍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들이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기 시작할 때 우리들의 문제가 해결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내, 심지어 내 문제가 있어도 내 상황 가운데는 늘 고요하고 평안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들 인생이 어찌할지 몰라서 여러 가지를 어려워하는 우리들에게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어찌하여 믿음이 없느냐? 여러분, 우리가 광풍에 집중하기를 하나님께서는 결코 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께 집중하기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실 때 어떤 상황이라도 어떠한 여러 가지 어려움이 올지라도 내 안에는 참 평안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들의 믿음인 것이죠. 찬송가에 보면 차, 찬송가 사백십삼 장에 보면 이런 찬송가, 찬송이 있죠. 내 평생 가는 길이 순탄하여 늘 잔잔한 강 같던지 큰 풍파로 무섭고 어렵든지 나의 영혼은 늘 편하다. 여러분, 내 주변에 여러 가지 어려움과 풍파가 있다 할지라도 내 영혼은 늘 편하다.
여러분, 이런 고백을 여러분 드릴 수 있겠습니까? 사백삼십팔 장에 보니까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여러분, 내가 어떤 상황에 가든지 내가 그 어디나 하늘나라에 있습니다. 내가 지금 이렇게 뭐 설령 좋은 환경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심지어 내가 감옥일 수도 있고, 내가 정말 내 한 끼의 식사를 걱정해야 되는 처지에 놓일 수 있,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내 영혼은 평안합니다. 주님만 함께 하신다면 내, 내가 어디 가든지 나에게는 하늘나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정말 참 평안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